밀크 뭐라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카랑 함께 특별한 곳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니 점심 먼저 먹어야겠죠? 메뉴가 무척 많네요. 무얼 먹을까요? 조카의 선택은 바로 참치김밥 그리고 만두 라면이에요.
어, 맛있겠다.
The inner circle train 충정로 is approaching.
안녕, 동생. 평화시장 패션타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애완동물을 파는 데예요. 자, 우리 목적지는 여기. 밀크 뭐라고? Milk frog? Milk frog이라는 개구리. 아마존 milk frog.
Milky frog, 우유빛 개구리란 뜻이겠죠?
뭘 가는 것 같아. 여, 여기 저기 뭐야. 눈이 빨개 보여? 네, 저쪽. 어디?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여기 눈이 빨간 개구리가 있대요.
어머, 저 밑에? 아, 눈 빨간 개구리.
이건 바로 카멜레온이에요. 저는 카멜레온을 처음 봐요. 너무 신기하네요. 색깔도 화려해요. 저 눈 좀 보세요. 신기해요.
베이비 카멜레온이라고? 네. 그러면 크면 얼마나 커?
조카에게 새로운 걸 배우고 있습니다. 물고기도 있네요. 종류가 참 다양하네요. 이건 뱀이에요. 뱀을 애완동물로 키우는 사람도 있나 봐요. 이건 도룡뇽이죠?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요. 이건 먹이 보관함인데 날파리가 들어있어요.
날파리 같은 거 키우는 거지? 네. 이건 뭐야? 이것도 개구리야? 네. 청개구리? 네. 오.
여기에는 뭐가 있는지 보이시나요? 바로 거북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거북이가 바위랑 색깔이 비슷해서 잘 안 보이죠?
어, 살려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 나를 꺼내줘. 날 데려가.
어머, 어머, 이거 봐.
날 데려가요. 이건 이건데 어디냐면은 여기.
이런 거 vivarium이라 자, 자연처럼 만드는 게 vivarium인데 이거 저, 전문으로 만드는 사람도 있고, 네, 만들기 힘- 힘들어가지고.
어. 어, 그래? 비바리움?
네.
어, 옆에는 뭐 있어? 까만 거? 조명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인다, 그치? 그래서 이거 진짜 자연처럼 만들어 놓은 거구나, 이렇게.
네.
엄청 신기하다.
카메라를 좋아하는 거북이들이 있네요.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이 거북이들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자고 있는 것 같네요.
잘 간다. 도망간다. 카메라를 싫어해.
물고기처럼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오, 그래?
네.
개구리인데 물 밖으로 안 나온단 말이야?
이 개구리는 물속에서 물고기처럼 사는 개구리래요.
신기하다. 닭소리가 나는데? 이거는 tiger salamander라는
어디선가 수탉의 울음소리가 들리네요. 새벽이 아닌데 말이죠.
소리가 그렇게 온다고?
네.
토케이, 토케이?
네, 이렇게 그냥 팍팍.
그래서 이름이 tokay gecko.
중국 중국에서 먹을 때 시, 식용 식재로.
헉, 진짜? 얘 먹는다고?
네. 네.
닭소리가 난다, 야. Tokay gecko라는 게 있는데 여기 다른 종류의 벽에 붙어있네요, 이렇게.
음, 왜 이름이 beard dragon일까?
수염, beard. 톡톡 수염, 톡톡 수염 도마뱀.
수염이 있다고?
여기 아래 보면 까끌까끌한데 거- 발정나면 이게 다 새카매져가지고 수염 같아가지고.
어. 아, 그래서 수염. 그래서 beard dragon이야? 어.
이 도마뱀은 수염이 있어서 beard dragon이랍니다.
귀엽지가 않다.
잠깐, 비위가 약한 분들은 여기서부터 십 초를 건너뛰세요.
네, 다.
너무 징그러운 벌레들이 있죠. 이게 바로 먹이래요. 으으으, 보기 싫습니다만.
노랭이 새우리. 새우?
세상에 이렇게 작고 예쁜 새우가 있네요. 노란색 새우예요.
저기 봐도 많은데.
물고기도 키워봤지 너?
아,
뭘 봐? 뭘 보냐? 뭘 보냐? 널 본다. 이거는 Bearded Dragon Hypo Orange Leatherback이라는 애군요. 이렇게 생겼네요, 위에는. 안녕. 아, 이쪽에 Giant Gecko, Gecko?
데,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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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게.
Day gecko?
나, 나중에 움직여.
아, 자, 얘 이름은 여기 있어요. 뭐가 붙어있어. 개구리야, 얘도?
아,
왜 붙어있어, 벽에?
원래 붙어있는.
어, 붙어있는 개구리. 청개구리네. Black eye tree frog. 와, 얘도 특이하다. 색깔이.
아, 이게 그, 아주를 다트
아, 특이하다, 이 색깔. 이 조명을 켜서 이 거북이들한테 비타민 D를 준답니다. 어, 얘 물고기가 거북이 등에서 뭘 먹고 있다? 어, 얘는 무대 체질인가 봐. 카메라를 향해서 몰려오고 있어.
이 속에 다 개구리가 들어있습니다.
비슷하게 청개구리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이렇게 막 맨들맨들한.
거북이들 가운데 물고기 한 마리가 보이세요? 물고기가 거북이 등에 있는 이끼를 먹고 있어요. 그래서 물고기를 넣어놨나 봐요. 거북이 등을 청소해주고 있네요. 여기에 살고 있는 거북이 이름은 Mexican giant musk turtle이래요. 자라가 아니라고 적어놨네요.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래요. 거북이들에게 이 수족관이 좀 작지는 않을까요?
전문으로 제대로 뭐 하는 데는 이거 여기가 거의
이건 뭐야? 나무 말린 건가?
아니 이제 유, 유목.
그래서 이거 데코레이션에 쓰는 거야?
네, 유, 유목이 그 화석 그 석탄 되기 바로 전 단계라서 안
어, 어.
이곳은 정말 이색 동물 전문점이네요. 여기에는 앵무새가 있네요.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청계천입니다.
엄마 뭐 수요 수요기도 갈 때 저녁 못 챙겨주면 그냥 수업 시켜줘.
어. 혼자 먹어야 될 때?
어.
어. 어느 쪽으로 와? 일로?
어, 일로?
여기가 이제 청계천입니다, 여러분. 이게 쭉 광화문까지 이어져 가겠죠. 이렇게 생겼던 청계천을 이렇게 바꾼 거지. 다 뜯어가지고.
함께 청계천을 걸어보실까요? 오늘은 산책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조카랑 함께 청계천을 걷고 있어요.
자, 청계천에서 새를 발견했습니다. 짝이 없네요. 혼자 있네요.
혼자 있는 새가 외로워 보이네요.
자, 청계천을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햇볕 때문에 각도가 안 보여서 반대로 찍어봅시다. 아, 돌려서. 자, 여기 어, 꽃이 피었습니다. 매화인 것 같죠? 자, 여기는 청계천 지하, 지하는 아니고 다리 밑. 자, 청계천에 봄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우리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한참 동안. 그리고 집에 가는 길 찾고 있습니다. 안녕. 이렇게 지하철역에 오면은 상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쇼핑몰이 있어요. 어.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천안이나 이천, 수원상품을 들어보실 고객께서는 이곳에서.
조카랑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요.
아이스크림 코스. 자, 우리 조카네 집에 있는 애완동물. 여기에는 개구리가 저 뒤에 살고 있어요.
가만히 보니 조카랑 둘이 똑같이 양말을 반만 벗었어요.